새 차라 그런가?
새 차여서.
대박! 이게 경유차 맞아 지금? 이야, 멋있는데? 색깔이 또 검정이라 중후함이 있네. 제 실장 어때 보니까?
무슨 랜지로버 아닐까요? 이거 디자인이 카니발 같지가 않은데?
그래? 카니발 같은데 왜? 일단 나가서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건사.
네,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아유, 어떻게 이렇게 딱, 차 좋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게 나온 지 얼마나 된 거지?
지금 열흘, 제가 받은 지는 열흘 됐습니다. 출시한 지는 한 20일?
와, 완전히 새 차네.
네.
세상에, 와, 멋있다. 아, 근데 열흘 됐는데 어떻게 바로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오신다 그래서 새 차를.
새 차. <laughs> 예, 워낙 또 순수하고 착한 후배라 세상에.
<laughs> 네.
자, 그러면 일단 외관을 한번 볼게요.
네.
카니발 이번에 처음 타요, 그러면?
네, 처음 탑니다, 이번에.
이 겉모습은 어때요?
되게 이번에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만족스러워? 예술과 관련 있는 일을 하는 분이에요. 얼굴도 잘생겼는데 코로나 상황이니까 그냥 마스크 끼고 한번 진행해 봅니다. 아, 우리 최고의 건축사께서도 인정하는 그런 디자인. 오, 뒷모습.
뒷모습도 그렇고 지금 안에 내부도 그렇고 이게 뭐 가로로 선이 이번에 좀 강조가 된 모습?
가로선이 전개 있으니까 제가 요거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요거 어디 뭐, 아, 여기가 약간 좀 뭐랄까, 이게 울퉁불퉁한 느낌이 있다면 여기는 아주 매끈하게 빠진 그런, 그죠? 그리고 조금 더 넓어 보이는데 차가. 아, 이게 좀 멀리서 잡아도 시각적으로는 오른쪽 그 신형이 훨씬 더 넓어 보이네. 번호판이 위에 있는 거하고 번호판이 아래에 있는 차이도 이렇게 느껴지네. 이게 어떤 차이인가? 아, 여기서 여는 거야, 여기서?
네.
아, 이렇게 여는 거. 야, 진짜 깨끗하다. <laughs> 너무 심하게 세차를, 거의 이사 수준인데 이게 집 비워놓은 수준. 오. 사용자들이 지금 이 여는 게 이 밑에 있는 게 별로다. 이렇게 와, 이렇게 숙여야 되니까.
네. 네.
괜찮은데 나는 상관없는데. 우리 거는 열리면 열리는 것도 저게 더 부드럽게 열리는 것 같은데 이게 오래돼서 그런 거예요. 이게 들어가면 또 이상하고. <laughs> 얼마나 깨끗해. <laughs>
3세대 같은 경우는 저 슬라이딩도 가로 라인하고 돼 있는데 4세대는 쟤를 맞췄더라고요. 네.
아, 이 선이 이렇게 쭉 이어진다, 4세대는.
요거 특이한데, 요거. 요거 저 갈치, 은갈치, 요건 어때, 디자인적으로?
네, 네. 저는 기아자동차에서 계속 요런 거를 좀 하고 내부에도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된 게 있는데 저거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내가 봐도 이거는 조금 사족 느낌 나네.
네. 네.
굳이 은갈치를,
굳이 이걸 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은 좀.
뭐 제주도 차도 아니고 말이야.
<laughs>
글쎄, 요거는 의문이네. 차라리 저렇게 그냥 3세대처럼, 어?
네. 네.
그 부분은 3세대가 더 낫네. 여기 이거 낙낙, 요거 낙낙 기능 있어요?
이런 게 있습니까?
아, 낙낙 없어요? 이거 되게 옵션 좋다며.
네, 옵션은 좋은데 저게 있습니까?
이거 두드리는 기능 없어요?
저 모르겠는데요.
두드릴 필요가 없나? 이거 어떻게 열어? 이렇게?
이걸 누르거나 당기거나.
누르거나 열거나.
그리고 키 소지한 채 3초 서 있으면 열린다는데 그거는 작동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봐서.
그래요? 키 있어요? 한번 해봐요. 예. 그건 괜찮. 키를 소지하고 자.
네.
서 있다.
안 열리는데요? 이게 조건이 아예 문이 아예 잠겨 있는 상태에서는
예. 자, 해봐.
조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키를 이렇게 대고 있어.
이게 그래도 안 되네요.
이럴 바에는 그냥 열지.
네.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이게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2주 됐는데요. 아, 열흘 됐는데.
열흘 됐는데.
<laughs> 갔다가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봐. 왜 안 돼? 새 차인데.
이게 떨어졌다가.
떨어졌다가, 자, 약간 화장실,
<laughs> 네, 아닙니다.
노상방뇨 대기하는 분 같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네, 트렁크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잘 한 번인가 제대로 작동했던 적은 있고.
원래 트렁크도 열려야 되거든. 이렇게 가면?
네.
이렇게 가까이 가면?
제가 세팅을 잘못해놔서 반응이 없네요.
<laughs> 너무 웃기는데.
네. <laughs>
어디 가면 이렇게 가만히 서 있어야 되면 차라리 그냥 열고 말지. 아, 이게 약간 구부리게 되는구나. 그냥 요 정도에 있으면 좋은데 이게 조금은 구부리게 되네. 참 잘 열리는데. 그리고 나는 이거는 좋더라고요. 카니발 요 글씨체.
네, 일체로.
폰트요. 요거 약간 필기체 느낌. 너무 포멀한 느낌. 이게 너무 이렇게 나는 포멀해서 그래서 좀 인간미를 주고자 이렇게 약간의 부딪힘 사고를 일부러 낸.
이건 다 전동, 뒷좌석들도 전동 시트가 되어 있네.
네. Recline만 전동이고 움직이는 거는 네.
아, 앞뒤는. 아, 요거는 요렇게 하고. 이게 9인승이죠?
네, 9인승입니다.
우리도 9인승인데 더 넓어 보이는데? 우리가 짐이 많아서 그렇구나.
앞좌석에 타시니까. <laughs>
그렇지, 나는 거의 여기에 뒷좌석을 안 타서.
저 때문에.
아, 요거는 저 썬루프.
네.
한번 들어와 봐. 오.
이게 또 옵션 중에 네, 하나.
오. 이게 뭐 식탁이 있네, 식탁이.
네, 뒷좌석 놀러 요번에 받자마자 첫날 3박 4일 양양을 갔다 왔는데 이 위에 그냥 뭐 핸드폰도 올리고 음료수도 놓고.
아, 이 건축일 하니까 이런 게 또 필요하겠네요. 멀리 장거리 갈 때는.
<laughs> 네.
우리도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요거는 수납함이고.
네.
오, 좋네. 요것도 요 콘센트 있고, 요거는 이거 시가잭 같은 걸 끼울 수 있고.
예, 220 시가잭 충전 단자들 다 자리마다.
아, 요 USB 포트들이 있고.
네, 3열에도 있고요.
3열에도 있어요?
예, USB 포트가
아, 3열에도 이게, 아, 3열에도 이렇게 USB 포트가 있네요. 양쪽을 웬 포트들이 이렇게 많아요? 요 뒷좌석에 이게 무슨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건 에어컨인가?
에어컨 송풍 같은데
아, 에어컨 송풍구가 뒤에도 있고.
2열까지 통풍 시트랑 열선이 돼서 네, 저쪽에 스위치가 있고요.
네. 아, 이게 통풍 시트. 이쪽에 여기 스위치가 있네요. 좋네. 요 냉장고 되고? 요거?
냉장고 안 됩니다.
아, 냉장고 안 돼?
네, 3세대는 됩니까?
옵션 때문에? 3세대는 되죠?
아, 그래요?
아니, 그 3세대, 4세대여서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옵션.
하이 리무진이어서.
하이리무진이어서 있네요.
아, 하이리무진이 이게 옵션이 세구나.
아, 이게 하이리무진은 아직 4세대가 출시가 안 된 걸로.
그게.
네.
4세대 안 나왔죠. 아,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앞좌석을 한번 이제 가볼게요.
아, 네. 오, 대박.
와, 이게 대박인데? 이 계기판이 이렇게 쫙 이어지는구나.
<laughs>
그러면서 이거 시동을 걸어야 뭐가 더 잘 나오겠죠?
네.
이거 새 차인데 어떻게 잠깐 해봐도 돼요? 괜찮아요?
아, 그럼요.
괜찮겠어요?
<laughs>
아이, 착한 놈 해야죠. 어? 아, 이렇게 여기 이거 경계가 없네.
네.
원래 경계가 있는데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네.
여기 특이하네. 기아가 특이하네. 네?
네, 이게 제가 처음 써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살짝 조금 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네, 불편해요. 네. 이거 왜 외제차 중에 이런 게 있죠. 요렇게 쓰는 게.
왜 그렇습니까?
예, 요렇게 하는 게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저도 잘은 뭐 한두 번 그때 저 골프장에서 발레 파킹 해주다가,
네. 랜드로버.
예, 뭐 하여튼, 예, 뭐 그런 걸 거예요.
네.
이 드라이브.
이게 stop and go랑 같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유턴을 하다 걸렸는데 이제 후진을 넣어야 되는데 시동이 꺼지더라고요.
예.
Stop and go가 되면서. 네, 그래서 다시 돌리 그런 좀 아직 익숙하지 않은 그게 좀 있는 것 같고, 이게 지금 송풍구 라인이 아까 후면 디자인하고 좀 더 같이 되면서 가로로 긴 느낌?
그런 아쉬움. 아, 여기 디자인적으로는 다 이렇게 쫙 가는 게 이게 이번 컨셉이구나.
네, 그래서
진짜 그러네.
네,
요 라인도 쭉 가는 느낌이고, 위도 그렇고요.
네, 네.
위도 저렇게 한 번에 이렇게 끊임없이. 그리고 요 라인도 이렇게 쭉 가고. 아, 이게 대박은 요 모니터인데. 이야, 이렇게 해서 쭉 이어져. 좋다, 차는. 근데 진짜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게 익숙하지 않.
제가 아직 익숙치 않아서 네,
이게, 예, 그러니까 드라이브에서 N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끊어치기를 해야 되고, 드라이브에서 R로 가면 쫙 끝까지 괜찮은데?
네. <laughs> 네, 금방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
뭐 금방 익숙해지는데? 그러면 수동으로 갈 때는?
수동이요? 어떤,
매뉴얼로
언덕 같은 거 갈 때 매뉴얼로 바꿀 때 있잖아.
아,
그거 없는 거야?
여기 paddle shift.
Paddle shift?
네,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아, 아니 그거를 그냥 D 상태에서 하면 되는 거야?
네, 기어 단수로. 네, 지금 2단. 그게 이제 기어 내리는 거, 기어 올리는 거.
내리는 거 일단.
아, 이거 하나하나를 양쪽에다 해놨구나.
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제가
핸들이 너무 예쁜데, 이거 핸들? 약간 뭐 비행기 조종 안 해봤지만 약간 비행기 조종석 느낌 나는데.
<laughs> 아직 다 파악은 못했는데 일단 잘 쓰고 있는 거는 여기 auto cruise, 아, smart cruise control.
응. 응.
네, smart cruise control이고 요게 그 차선 맞춰서 핸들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얘가?
네. 그래서 요즘 올림픽대로 타고 출퇴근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 편한.
핸들을 놓고
핸들은 잡고, 네, 핸들은 안 잡으면 네, 힘을 안 주고.
힘을 안 주고, 힘을 안 주고. 그거 테슬라에서도 우리가 봤던 그 반자율 주행.
네네, 그런 맥락으로.
이거 우리 국산차들도 이제 뭐. 요건 사실 3세대에도 오토 크루즈라고 있긴 있는데, 요 핸들까지 해주는 건 저는 저거 있었나?
네. 아,
있었는데 우리가 못 쓴 건가? 아마 없을 거예요. 야, 그런 게 달라졌고. 요거는 뭐 전화하고 뭐 저 라디오 맞추고 뭐 이러는 거네.
네, 저는
난 이 화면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주행을 한번, 이제 멀리 안 나가고 요 앞에만 한번.
네, 네.
자, 이게, 아, 우린 이건가?
어, 저희 앞뒤로 이게 벤츠.
우린 이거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여러 차를 하다 보니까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 자, 오,
차가 되게 조용하네요.
이 차 좋네. 아니, 이게 역시 새 차라 그런가?
새 차여서.
대박! 이게 경유차 맞아 지금? 어머, 차 너무 좋은데?
아유,
이게 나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 살살 달려서 그런가? 아, 이게 새 차여서 그런가? 이게 내가 좋은 차를 많이 안 타봐서 그런 건가? 너무 좋은데? 어머.
새 차여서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이게 차는, 아니, 내가 이제 카니발만 10년 넘게 탔거든, 내 업무 차량으로는.
네.
그래서 내가 누구보다 잘 아는데 괜찮네. 응? 너무 좋아. 와. 후진 한번 해볼까? 이거 지금 주행감은 최고입니다. 그러네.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차인 줄 알았어, 지금. 수납함이 왜 이렇게 조그만하지? 여기저기서 다 꽂아가지고. 그러다가 배터리 방전되는 거 아니야? 합정역.
음성인식을 종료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